여러분 안녕하세요, 은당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옷은 리투아니아 린넨으로 롱 로브 가디건으로도 입을 수 있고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는 옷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입은 티는 면티고요. 사이즈는 95인데 먹하고 꼭두서니를 쓴 이런 얼음 염색을 했는데 이런 문양이 나왔어요. 근데 문양이 아주 은은하고 이쁘네요. 사이즈가 제가 이제 95를 입었더니 조금 저한테 크고요. 저보다 조금 크신 분이 입으시면 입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실크예요. 누드 실크인데 먹으로 이렇게 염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굉장히 잘했다 싶을 정도로 은은하면서 요런 은은한 거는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쯤 갖고 있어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을 했고요. 요런 작업을 조금 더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coughs> 이제 봄이 되면 아마 요 추위가 끝나고 나면 바로 봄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계속 봄 상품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나온 거 한번 여러분에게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너무 그린색만 하면은 좀 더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이제 핑크를 살짝 살짝 넣어줬어요. 살짝씩 넣어줬는데 요 색감이 튀지 않아요. 핑크를 넣었는데. 그리고 이렇게 물 번짐 같은 그런 느낌의 문양이 있죠. 이건 이제 감물을 넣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빨핑 처리를 다 제대로 해줬기 때문에 굉장히 이쁘고, 요 뒤에는 앞에는 주름을 안 넣었어요. 주름을 안 넣어야만이 조금 더 앞이 좀 날씬해 <laughs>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그 대신에 뒤에 주름을 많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카라가 조금 좀 제 생각에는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이런 거 할 때는 라운드 아니면 기본 셔츠의 그런 느낌을 좀 많이 하죠. 그런 느낌을 많이 하는데 저는 조금 좀 더 내가 맞춤을 했고 핸드메이드를 입고 이런 느낌 그런 걸 더 주기 위해서 이렇게 카라를 이렇게 좀 변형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또 그 나름 변형을 해본 그 나름 또 괜찮아요. 이제 취향의 문제이긴 하겠지만 저같이 이렇게 좀 이렇게 너무 평범한 것보다는 그렇다 해서 너무 튀지는 않아도 적당히 좀 나만의 멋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옷이 예쁘지 않을까 <laughs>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카라가 상당히 크죠. 그래서 이거는 시중에서 그냥 이렇게 손쉽게 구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를 이렇게 좀 풍성하게 했습니다. 풍성하게 했고 앞에는 주름을 전혀 안 줬고요. 소매도 일반적으로 보통 보는 셔츠형 원피스 하면 여기다 이렇게 다 셔츠처럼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정장풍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단추 없이 여기 트임만 주고, 아니 여기 이렇게 단 접지 않게, 그래서 여기 단추 싸게 단추 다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로브 가디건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은 뭐 이렇게 입으시고, 요거는 한여름 아주 정말 복증을 빼놓고 다 입을 수 있는 그 정도의 린넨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채우시면 원피스로 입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보통 이렇게 원피스를 다 채우셔도 물론 이쁘기는 해요. 뭐 나쁘지 않은데 여기다가 요 다 채우지 말고 여기 한 두 개 정도, 두 개, 세 개 정도 이렇게 풀어 놓으시고, 그게 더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사람이 좀 더 여유로워 보이면서도 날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 앞에를 이렇게 한두 개 풀어 놓으시고 안에 저처럼 이렇게 바지 입으셔도 되고요. 뭐 이제 좀 타이트한 바지 입으셔도 되고, 그래서 원피스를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이뻐요. 그래서 아니면 속바지를 레이스 달린 속바지를 입으시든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피스로 활용해서 입으시고요. 이거는 5566 그 정도 되시는 분 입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로브 가디건으로 이렇게 입으시고 원피스로도 입으시고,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이제 색깔을 맞춰서 다른 색으로 한번 스카프를 해볼게요. 요렇게 스카프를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는 게 더 잘 어울리죠? 아까 거보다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린넨도 이제 다양하잖아요. 근데 이제 약간 좀 약간 떨어지는 린넨을 입으면 굉장히 똑같은 구김을 가도 왠지 후질그리한 느낌이 있죠. 그렇게 하면은 중년인 우리들은 초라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리투아니아 린넨을 쓰는 이유가, 리투아니아는 이제 본래 린넨이 이제 구겨지는 맛에 입는다 그러는데, 좀 약간 좀 떨어지는 그 린넨을 입으면 그 구김이 굉장히 우리 같은 나이에는 후칠그래 보여요. 그래서 그런 건 조금 더 젊은 애들이 입으라고 그러고, 저희 같이 이제 나이가 좀 먹어가는 사람들은 요렇게 조금 더 좋은 린넨을 쓰시면 구김이 가도 굉장히 그 자연스러우면서 멋스럽네 이런 느낌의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죠. 근데 그렇지 않고 조금 저기한 린넨을 쓰다가 보면은 우리 또래에는, 우리 나이대에는 좀 덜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리투아니아를 고집하고 잘 쓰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이즈가 이제 5, 6, 6 입으시면 딱 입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로브로 입으시면 아마 이달 말 다음 달 초에는 충분히 입으실 수 있고요. 이제 조금 더 늦봄이 되고 초여름이 됐을 때에는 그냥 이걸 원피스로만 입으세요. 아무것도 안 입으시고, 그리고 이제 속바지 입으시면은 클러놓고 입으시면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중년의 우아한 맛이 있죠.